안, 어, 안녕.
우리 집 금강이는 천사냥이라서 웬만해선 먼저 시비를 걸지 않는다. 평화주의자인 금강이는 아깽이 동생 태백이가 귀찮게 할 때도 몇 번 참다가 마지막에 제대로 응징하는 편이었다. 형제, 자매, 남매끼리 살다 보면 분명 피할 수 없는 서열정리, 크고 작은 다툼이 일어나기 마련이다. 어릴 땐 태백이가 많이 당했지만 커서는 금강이가 불쌍할 정도로 태백이에게 맞을 때도 많다. 커서는 동생이 이기는 편이다. 마치 어릴 때 당했던 동생이 더 많이 먹고 형보다 더 세져서 복수하듯이 말이다. 과거 태백이랑 백두와의 싸움에서 금강이의 평소 화날 때 하는 행동을 단계적으로 살펴보자. 천사냥이가 화났을 때 하는 행동. 분노 게이지 일 단계. 상대를 째려본다. 눈빛으로 경고의 신호를 보내는 것이다. 분노 게이지 이 단계. 양펀치 팡팡. 무서운 눈빛으로 주먹을 들면 태백이도 깨갱. 분노 게이지 삼 단계. 멱살 잡기와 이빨 공격이 시작된다. 입으로 응징 한 번 더. 한편 종은 다르지만 어릴 때 백두랑 싸울 때도 비슷한 모습이었다. 사랑 싸움인가? 노는 건지 싸우는 건지 구분이 잘 안 갈 때가 많았다. 아기 집사 한라와는 어떨까? 고양이의 대표적 애교 행동인 머리 박치기 번팅도 해주는 역시나 so sweet 냥이. 십오 개월 무렵 한라는 이런 금강이가 좋은지 뽀뽀로 응답해 주었다. 마사지도 해주는 아기 집사.
<laughs> 아, 예뻐.
금강이 뽀뽀 한 번 더 도전. 들이대는 아가 얼굴에 금강이가 할퀴는 일은 다행히 단 한 번도 없었다. 자꾸 만지려 하면 귀찮을 때도 있겠지. 아기는 밀당을 모르는 순수한 존재다. 좋아하는 대상이 있다면 이것저것 재지 않고 숨김없이 마음껏 표현하는 천사다. 시간이 흘러 이십사 개월 아기 집사.
왜 그래?
주관이 뚜렷해지면서 다양한 감정 표현을 하기 시작했다.
미워. 뭐가 미워요?
도저히 이날은 왜 이러는지 이유를 알 수 없었다.
금강이 맘마 먹는다. 봐봐. 금강이 맛있는 거 먹는다. 봐봐. 금강이 맘마 먹네. 보러 가자 우리. 금강이 간식 하나 줄까?
기분 좋아진 한라.
<laughs> 금강이 떨어졌다. 익었다, 익었다.
익었다. 아이고 예쁘다.
아이가 울거나 떼를 쓰면 다른 것으로 신속하게 주의를 돌리는 전략을 자주 쓴다. 이럴 때 한라가 좋아하는 금강이가 한라 울음 그치기 미션에 성공률 백 퍼센트다. 아기 집사의 고양이 사랑은 이렇게 점점 커져만 가는데
냠냠냠냠.
배불리 먹고 잠잘 준비하는 금강이다.
<laughs> 깎아 먹으라고 준 거야? 어?
파파도
먹으라고 하는 거야?
하고
Nope. 괜찮아. 한라 먹어. 한라 먹어. 아. <laughs> 뽀뽀하고 싶어. 과자 주고 조공하고 뽀뽀해달라는 거야.
아구
응?
미모
이마에 뽀뽀하고 싶어?
이마 준비하는 아기 집사.
이마에?
미모
이마에? 음 하고 싶어. 음 머리에 뽀뽀해줬어 금강이가. 위험해 위험해. 내려오세요.
기어코 뽀뽀를 받고야 말겠다는 아기 집사.
<laughs> 포기해. 금강이 아무한테나 뽀뽀 안 해줘. 표정 봐. 오, 금강. 엄마랑 뽀뽀할까? 음. <laughs>
아기 집사 눈에서 꿀이 뚝뚝 떨어진다. 더 놀고 싶은 아기와 이제 그만하라고 눈빛 보내는 고양이.
금강이 표정 봐. 귀찮다. 어? 귀찮대.
이제 그만하고 내려오길 바랐지만 아기 집사는 그럴 생각이 없다.
그렇게 좋아? 응? 그렇게 좋아? 오, 금강이 해주나? 오. 맞겠다, 양펀치로. 양펀치, 양펀치 지금 나오는데 양펀치. 무섭지? 무섭지?
불안감이 엄습해온다. 누구나 그럴싸한 계획이 있다. 처맞기 전까지는 말이다. 더 놀고 싶다. 이젠 통째로 조공하는 아기 집사. 선물 거부가 섭섭한 아기와 귀찮은 금강이.
로아 거야? 로아 건데 양보해 준 거예요?
계속 금강이랑 놀고 싶은 아기 집사. 과연 괜찮을까?
금강이 잔다. 어, 잘, 잘 자 해. 어머머머. 잘 자 해.
빨리 가라는 금강이 경고의 눈빛.
잘 자 해주세요. 아니, 응, 안녕. 어!
순간 깜짝 놀랐다.
아니, 아니, 안 물었어. 안 물었는데 왜 그래? 하나도 한, 아무것도 안 물었어.
금강이를 원망의 눈빛으로 쳐다보는 아기. 우는 아기를 멀뚱히 쳐다보는 금강이.
그렇게 자는데 귀찮게 하면 안 돼. 하나도 안 물었는데 왜 그래? 뭐 아무것도 없는데 엄살쟁이야. 괜찮아요. 괜찮아.
나도 한라도 순간 크게 놀랐다. 사고는 눈 깜짝할 찰나의 순간에 일어난다.
봐봐, 귀찮다잖아. 응. 아, 한라 마음도 몰라주고 말이야. 그치?
예전에도 이런 적이 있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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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수준급 헐리우드 액션.
금강이가 안 때렸는데?
금강이를 많이 좋아하면서도 자기를 터치할 땐 무서운가 보다. 동물도 마찬가지다. 시도 때도 없이 자기를 만지려 하거나 예상치 못한 순간 누군가가 얼굴을 터치하려 한다면 위협을 느끼고 경계하려 한다.
<laughs>
사람 간 관계도 마찬가지다. 가족이든 친구 사이든 직장 동료 사이든 적절한 거리 유지가 필요하다. 너무 내 감정만 앞세우지 말 것. 상대방의 성격, 상황, 컨디션을 고려하고 배려하며 행동할 것. 아기도 점점 배워나갈 것이다. 사건, 사고는 앞으로도 많겠지만 조급해하거나 불안해하지 않기.
짠찰가.
늘 침착한 엄마, 집사가 되고 싶다.